반갑습니다. 창호종합기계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작업을 했는가 하면요. 잠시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쫄대가 있습니다. 심플도어에 들어가는 쫄대인데요. 이렇게 이제 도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마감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이렇게 쫄대가 됩니다. 그런데 이 쫄대에 이렇게 8파이 로라를 조절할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자재를 조립할 수 있는 이런 홀 가공을 8파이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 만약에 이 지금 이쪽 양쪽에 보면 두께가 너무 얇게 나와서 그냥 두께 되면은 흔들리면서 이게 뭐 이렇게 부서진다든가 이렇게 되겠죠. 지금 확인이 되십니까? 이렇게 되니까 어떤 기존의 거래처에서는 이렇게 가이드 기존 자재를 놓고 드릴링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막 밀리고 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래처 사장님께서 이렇게 가이드를 완전히 잡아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가이드를 하나 만들어 달라 그러셔서 저희가 만들게 되었고요. 어차피 전용기니까 이런 아주 뭐 부하를 받지 않는 자재라서 이게 보루방, 그러니까 드릴 머신을 큰 거를 사용을 안 해도 된다 이래 판단하에 아주 제일 작은 모델, 단상에서 제일 작은 모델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뭐 이 정도만 해도 뭐 충분히 작업은 가능하리라 보고요. 뭐 가격도 저렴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여기 있는 부분들은 저희가 밀링 가공을 해서 이렇게 가이드가 뽑히면 아주 흔들림이 없이 잡아줬고요. 그리고 이쪽 캡을 이렇게 기역자 앵글을 씌운 이유는 드릴링을 하고 나서 이 캡이 없으면 이렇게 딸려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또 볼트가 사진으로 지금 뭐 있는데, 이 볼트를 조정을 해서 이 구멍의 깊이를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장치도 저희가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작은 모델이지만 안전을 위해서 안전 커버도 있고요. 상당히 뭐 예쁘게 잘 나온 기계입니다. 일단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동작을 한번 돌려보고 다시 저희 가공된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장비는 간단합니다. 구조는 돌려놓으시고 뽑고 이렇게 빼면 이렇게 센터에 구멍이 정확하게 지금 뚫린 게 확인이 되죠. 물론 이 판을 볼트를 풀면 어느 정도 또 미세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건 이제 작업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뭐 요런 그 가이드를 장착한 요런 작업성을 높일 수 있는 저희가 뭐 공구라 그래야 됩니까? 이런 지그 작업을 할 수 있는 것도 제작을 해드리니까 언제든지 이런 샘플이나 자재 도면을 보내주시면 어떻게든 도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심플도어 홀 가공을 할 수 있는 드릴링 지그에 대한 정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두 번 더 따보겠습니다. 네, 마치기 전에. 자, 핸들을 가공하고, 이렇게 뽑고, 지금 이제 이게 먼지가 좀 날리는데 이 부분은 이제 에어로 한 번씩 불어주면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보면 또 이렇게 하면 아주 간단하게 빨리빨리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